중부권 최대 규모의 공립박물관이 될 세종시립박물관의 구체적인 건립 계획이 나왔습니다. 이르면 연내 첫 삽을 뜰 예정인데 그동안 우려사항으로 지적됐던 접근성 해소 방안을 들여다봅니다. 아산시 자원봉사센터 건립이 오리무중입니다. 지난해 시월 시정질문에서 건립에 대한 다각적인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힌 시는 아직까지도 검토하고 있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법원과 검찰청 이전으로 공동화 현상이 벌어진 신부동 상권에 옛 법원길 프로젝트가 추진됩니다. 청년 기업인과 예술인을 유입시켜 특화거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뉴스입니다. 지자체가 운영하는 공립박물관으로는 중부권 최대 규모가 될 세종시립박물관 건립사업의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연내 착공해 이천이십오 년 준공될 예정인데요. 후보지 선정 과정부터 우려사항으로 지적됐던 접근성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예정인지도 짚어봅니다. 김우순 기자입니다.
세종시 고운뜰공원입니다. 현재 주민 휴식 공간으로 활용 중인 이곳 이만 오천여 제곱미터 면적에 세종시립박물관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높이에 전시 면적만 이천삼백팔십칠 제곱미터에 달하는 등 전체 연면적이 구천삼백이십육 제곱미터에 이르는 중부권 최대 규모의 공립박물관이 될 전망입니다. 박물관 건립에 투입되는 총 사업비만 사백칠십삼억 원. 최근 세종시는 건축 인허가를 마치고 공사를 발주했으며 이르면 오는 십일월 중 착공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공사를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십육일엔 인근 주민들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공사에 앞서 주민들의 협조를 요청하는 사업 설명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날 설명회에서 참석자들의 주된 관심사는 방문객들의 접근성으로 모아졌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곳 고운뜰공원의 지대가 높다 보니 장애인이나 노약자들의 이동은 물론 차량의 통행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차량 진입의 핵심은 현재 주택단지에서 공원관리사무소로 올라가는 폭 사 미터 도로를 육 미터로 확장해 이 차선으로 만드는 한편 도로 옆으로 폭 일 점 오 미터의 인도를 추가 설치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또 박물관엔 지상과 지하를 포함해 모두 아흔다섯 대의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보행으로 방문하는 이동 약자의 편의를 위해선 벽천광장 인공폭포 옆 데크 인근에 승강기를 설치하는 것으로 엘에이치와 협의를 마쳤습니다.
이 데크 옆에 이 외부의 승강기, 그러니까 어, 외부 엘리베이터를 지금 이번 공사에 포함해서 이번에 이것을 조성해서 이제 장애인분들도 박물관에 좀 장벽 없이 쉽게 좀 접근이 가능할 수 있도록 좀 조성하려고.
세종시립박물관이 문을 열게 되면 인근의 시립도서관, 모두의 놀이터 등과 연계해 고운뜰공원 일원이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우순입니다.
열악한 환경의 아산시 자원봉사센터를 조속히 건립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지난해 시월 아산시가 신속히 건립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건립 방식을 검토하고 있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시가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는 아산시 자원봉사센터. 새마을회관을 무상으로 빌려 사용하고 있는데 부족한 공간으로 인해 봉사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비품을 놔둘 곳이 없어 사무실이나 탕비실을 개조해 보관하고 있고 주방과 회의실은 새마을회와 같이 사용하고 있는 실정으로 이마저도 좁고 노후화돼 활동하는 데 제약이 큽니다. 이에 지난해 시월 아산시 시정 질문에서는 자원봉사센터를 조속히 건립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고 시 역시 개선 필요성에 대해 공감한다며 다각적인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건물 매입 방안 등 여러 가지 좀 다양하게 찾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건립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저 나름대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아산시 자원봉사센터 이전은 별다른 계획 없이 답보 상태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시 담당 부서는 민간 건물 임차나 빈 건물 매입, 신축 등 건립 방식을 다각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민간 건물을 임차하는 방법을 검토하겠다는 계획도, 신축을 위한 중장기적인 계획도 사실상 모두 제자리 걸음인 셈입니다. 자원봉사 도시 아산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던 아산시. 하지만 현실은 공염불에 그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
최근 세종시에서 교육부 사무관의 자녀 담임교사 갑질 논란이 불거진 가운데 모두가 존중받는 교육 여건 조성을 위한 공론화장이 마련돼 눈길을 모았습니다. 김효숙 세종시 의원과 강준현 국회의원이 마련한 이번 정책 간담회는 세종교사노조 위원장을 비롯해 교원단체 총연합회장과 전교조 지부장 등 교육 관계자들이 참석해 학교폭력 예방과 교권보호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간담회를 마련한 김효숙 의원은 교실 안에서는 모두가 행복하고 안전할 권리가 있다며 교사가 학생에게 집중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등 세 가지 개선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또 김은지 교사노조 위원장은 교사들의 정당한 교육활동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현 교원 치유지원센터를 정비해 다른 시도처럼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를 전문적으로 전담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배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세종시에서 행정수도 완성 추진위원회를 신설할 수 있도록 하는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 국민의힘 이소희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 조례안에는 경제부시장을 포함한 공동위원장 두 명 등 삼십 명 이내의 위원을 둔 자문기구를 설치할 수 있도록 했으며 위원회의 목적과 역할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조례를 통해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추진위원회를 구성해 지속성을 담보하고 실행 동력을 확보해 행정수도 세종 완성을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남경찰청이 지난 삼월부터 칠월까지 마약류 집중 단속을 벌여 삼백삼십 명을 검거하고 이 중 오십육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육십 대 이상이 삼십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삼십 대 십구 점 칠 퍼센트, 이십 대 십팔 점 팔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또 십 대는 이 점 일 퍼센트, 외국인은 전체 검거 인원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세종시에서 올해 일월에서 칠월 사이 검거된 마약류 사범 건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두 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세종경찰청에 따르면 이 기간 중 마약범죄 집중 단속을 벌여 모두 삼십구 명을 검거하고 이 중 열다섯 명을 구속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검거된 스무 명보다 열아홉 명 증가한 것입니다. 나이대별로는 오십 대가 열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삼십 대가 아홉 명, 육십 대가 여덟 명 순이었습니다. 세종경찰은 이달부터 오는 십일월까지 하반기 집중 단속을 실시하는 등 연중 상시 강력 단속 체제를 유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지역 골목 상권을 들여다보는 연중 기획보도 으랏차차 지역경제 시간입니다. 천안 법원과 검찰이 청당동 시대를 연 지도 어느덧 육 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 사이 신부동 옛청사 일대는 공동화 현상이 벌어졌는데요. 침체된 상권을 살리기 위한 천안시의 대책은 무엇인지 송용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안 신부동 옛 법원 앞입니다. 과거 민원인들이 쉴 새 없이 오갔던 곳이지만 이천십칠 년 십일월 법원과 검찰이 청당동으로 이전하면서 거리가 텅 비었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이틀에 걸쳐 이곳을 찾았는데요. 평일 낮 시간인데도 이 거리의 유동인구는 거의 없었습니다. 지난해 천안시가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법원 일대 점포 백삼십여 곳 중 절반 이상이 공실이었습니다. 대부분 변호사와 법무사 사무실로 사용했던 곳인데 여전히 임차인을 찾지 못한 상가에는 임대문의 현수막만 나부끼고 있습니다.
법원이 떠난 이듬해 인근의 이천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입주했지만 침체된 상권을 활성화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법원 부지에는 당초 공공청사를 유치할 계획이었지만 입주를 희망하는 기관이 없어 무산됐습니다. 후속책으로 나온 행복주택 건설 사업은 지난해에서 올해로 준공 시기가 미뤄졌지만 이마저도 시공사를 다시 선정해야 할 처지에 놓여 언제 사업이 추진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맞아요. 지저분하고 어, 보기도 안 좋고
지저분하고 또
음.
애들 다니기에도 위험하고
위험하잖아.
음.
밤에 또 깜깜하면 또 애- 아이들 또 탈선할 수도
아, 안 좋아요. 음,
음.
있고 그러니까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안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왜 그런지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법원 부지의 개발 소식을 듣고 다른 지역에서 가게를 옮겨온 상인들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보고 이제 왔는데 와서 보니까 거기서 있을 때 생각인 것보다 여기가 더 심각해. 사람들이 굉장히 기다려요, 이거. 빨리 되기를. 전에보다는 훨씬 싸게는 받아도 그게 윤영이 안 되니까 안 돼.
급속도로 쇠퇴한 법원 상권을 되살리기 위한 천안시의 대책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행정안전부 공모사업인 옛 법원길 프로젝트입니다. 공실 상태인 점포를 지역 청년 기업인과 청년 예술인 등 일명 로컬 크루들의 거점 공간으로 탈바꿈시켜 문화예술 특화거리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시는 일부 건물을 매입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또 구법원 검찰청 주변을 중심으로 추진 중인 로컬 브랜딩 활성화 지원 사업 옛 법원길 프로젝트는 빈 점포를 활용하여 로컬 메이커, 로컬 컨텐츠, 로컬 브랜드 세 개 거점 공간 마련을 통해서 문화예술 기반 라이프스타일 거리로 브레-, 로컬 브랜딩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일 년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으로 옛 오룡경기장 부지에 착수한 오룡지구 도시재생 사업까지 더해지면 일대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법조인들이 떠나고 텅 비어버린 신부동 옛 법원길. 다시 북적거리던 옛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이야기와 알찬 정보를 콕 집어 뉴스로 읽어드리는 김선욱 기자입니다. 오늘 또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와 꼭 필요한 소식을 가득 모았습니다. 뉴스 클리핑 시작합니다.
요즘도 한낮 기온이 삼십 도가 훌쩍 넘어서 생활하기 힘드시죠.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살짝 찬바람이 불어서 다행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벌쏘임 사고입니다. 천안 동남소방서가 벌쏘임 사고 주의보 발령에 따라 여름철 야외 활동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처럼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지속되는 현재가 벌들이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여서 각별히 주의를 해야 한답니다. 벌쏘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벌을 자극할 수 있는 화장품, 향수 등을 자제하기, 밝은색 계열의 옷 착용하기, 벌집 발견 시 자세를 낮추어 천천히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만약 벌과 접촉하게 되면 머리 부위를 감싸고 신속하게 이십 미터 이상 이탈해야 벌쏘임을 예방할 수 있어요. 벌에 쏘였을 땐 카드 등을 이용해서 신속히 침을 제거하고요. 쏘인 부위는 감염 방지를 위해 소독을 하거나 깨끗한 물로 씻은 후 얼음주머니 등으로 찜질하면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호흡곤란과 청색증, 쇼크 반응이 나타나면 신속히 일일구에 신고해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 꼭 기억하세요. 벌쏘임 예방에는 주의 또 주의! 아셨죠? 각 기업들이 지역에서 활동을 하면서 인력 채용과 지방 세수 기여, 지역경제 활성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역할들을 해오고 있잖아요. 요즘은 한 발 더 나아가 친환경을 주제로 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어서 주목받기도 한답니다. 천안시 입장면에 위치한 엘엑스 일렉트릭 이에스지 봉사단 하이라이트가 그 주인공들인데요. 이날 봉사는 하이라이트 봉사단과 직원들, 대학생, 그리고 입장면, 굿네이버스 충청지역 본부 등 오십여 명이 함께 했는데요. 봉사단은 입장면 독정 일 위 마을에서 고령의 어르신들 외에 친환경 실천 캠페인과 함께 환경 개선 봉사활동 등을 진행했어요. 이들은 독거노인 서른 가정을 대상으로 엘이디 전등을 교체해드렸고요. 친환경 생활용품을 전달과 함께 안전사고 예방도 함께 벌였답니다. 엘에스 일렉트릭은 지난달 천안시에 일억 원의 사회공헌 기금을 전달하는 등 지역사회와 함께하기 위해 꾸준한 봉사활동을 실천하고 있어요. 이민열 입장면장은 어르신 가정의 생활 편의와 안전을 지원해 주신 봉사단과 굿네이버스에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봉사단 여러분, 여러분들이 천사십니다.
자, 이번에는 천안시 부성 일동으로 가볼까요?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게 여름을 나셨으니까 더 건강한 활동을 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건강을 자랑하시는 천안시 부성 일동 노인회 분회가 한궁대회를 개최했네요. 한궁은 올해부터 생활체육으로 등록된 종목이죠. 과녁에 핀을 던져서 점수를 많이 내는 선수가 우승을 하는 건데요. 어르신들 집중력도 높아지시고 참 좋은 운동이랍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이명수 노인회장이 최고점을 기록하며 일 등을 거머쥐셨는데요. 모두가 하하호호 하시며 적당히 승부욕도 보이시면서 보내신 하루가 정말 정말 신나셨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처럼 매일 즐거우시면 건강도 좋아지시고 참 잘하셨습니다. 이날 한궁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다섯 명은 오는 팔월 이십사일 열리는 천안시 노인회 지혜장배 본선에 진출하신답니다. 황재선 부성 일동장은 열정적으로 한궁핀을 표적판에 힘껏 던지며 즐거워하시고 아쉬워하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을 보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부성 일동 어르신 모두 건강하세요. 오늘 또 여러분이 생활하시는 생생한 모습을 전해드렸는데요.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산시 여성단체협의회가 추진하고 있는 다문화 멘토링 사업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해주고 출산 가정에게는 선물꾸러미 등을 지원하면서 다문화 가정에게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김장섭 기자입니다.
생후 오 개월 딸을 키우고 있는 레김뚜엔 씨 집에 새 싱크대가 도착했습니다. 묵은 때로 얼룩진 싱크대가 모두 철거되고 깔끔한 싱크대가 새롭게 설치됩니다. 어느새 낡은 주방은 새 주방이 됐습니다. 이유식 식기 세트와 애착 인형 등이 담긴 출산 선물 꾸러미가 전달됩니다. 귀여운 아이 웃음소리에 모처럼 거실에 활기가 넘칩니다.
친구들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아기도 선물 받아서 감사합니다.
모두 아산시 여성단체 협의회가 추진하고 있는 다문화 멘토링 사업으로 한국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문화 가정들을 돕기 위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정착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런 생각으로 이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빈이가 이 다음에 커서 할머니하고 한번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아산시와 관내 주방가구 기업도 동참하면서 올해에만 다문화 가정 세 가구에 주거 환경 개선을 지원했습니다. 아울러 시는 앞으로도 여성단체 협의회와 함께 친정엄마 대주기, 전통음식 체험하기 등 다문화 가정 이주 여성들이 한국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삼계탕을 만들어주고 계절 음식을 또 김치를 담궈주고 이런 역할을 정말 열심히 잘하고 있어서 정말 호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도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거 환경 개선은 물론 출산 선물 꾸러미까지 다문화 멘토링 사업이 한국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문화 가정에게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와 세종신용보증재단 그리고 하나은행 등 세 개 기관이 각종 시책이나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금융지원에 나섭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시는 일 점 사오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수준의 이자를 보전하고 하나은행은 금리 우대 지원, 신용보증재단은 삼십억 원까지 특별보증을 각각 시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착한 가격업소나 민관협력 배달앱 무료 배달 참여 가맹점 등으로 업체당 최대 일억 원 한도 내에서 보증기간 오 년 이내로 금리 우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도시공사가 올해로 십일 년째 사회적 기업 아름다운 가게에 물품을 기부했습니다. 물품은 천안도시공사 직원들이 기부한 것으로 의류와 도서, 소형 가전 등 모두 육백십오 점입니다. 기부 물품은 다음 달 아름다운 가게를 통해 판매되며 수익금으로는 생필품을 구매해 독거노인과 저소득층을 돕는 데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삼 천안 여성 일자리 페스티벌이 오는 이십사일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열립니다. 행사는 오전 열 시부터 두 시간 동안 진행되며 챗지피티 콘텐츠 제작 등 신유망 직종에 대한 교육 설명회와 여러 직종에 대한 현장 면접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또 개인 맞춤형 창업 컨설팅과 퍼스널 컬러 진단, 직업 선호도 검사 등도 마련됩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